네, 안녕하세요. 팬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창작해서 만든 건데 가면라이더 가이무 벨트를 소개하겠습니다. 그냥 대충 만든 건데요. 그냥 어, 재료 간단, 그냥 간단히 찾아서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오렌지 암즈입니다. 이렇게 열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돼요. 자, 일단 변신을 해보죠. 변신 방법은 다 알겠죠? 네, 이렇게. 자, 일단은 소리, 음성을 보자면 이걸 이렇게 하면 오렌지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아, 참고로 제가 지금 이게 이렇게 됐잖아요. 무릎으로 고정이 아니라 제가 새로 산, 아니, 새로 산 거래. 새로 만든 레고로 만든 고정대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. 여기 검은 칸 있잖아요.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거를 닫아주시면 Lock on 이런 소리가 납니다. 네. 그럼 여기서 떠, 떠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때 요거를 이 나이프로 이거를 딱 잘 잘라주시면 됩니다. 아, 이거 암지를 하나밖에 못 만들었어요. 이거는 나이프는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암즈는 구십 도만 이렇게 됩니다. 자, 뭐 이렇게 가이무 암즈 만들어 보시면, 아니 가이무 드라이버 만들어 보시면 되고요. 원래 위자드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가이무로 만들겠습니다. 지금 위자드는 좀 어렵더라고요. 이렇게 뿡뿡 할, 핑핑 할 때 이게 손이 돌아가거든요. 그때 너무 단순한 원리로 하면은 구독을 잘 안 받을 것 같아서 그냥 좀 손쉬운 가이무 암, 아니, 가이무 드라이버 암즈래. 가이무 드라이버라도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뒷면에는 이렇게 있는데, 네, 방금 전에 할머니가 들어왔고요. 어, 영상을 좀 끊다 들어왔어요. 자, 일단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일단 어, 요거, 요 칼의 원리는 요거 이렇게 돌아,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암즈는 이거는 이렇게 됩니다. 네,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걸로 보시면 되고, 이렇게 되면은, 이렇게, 아, 이렇게 만드시면은 상당히 잘 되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저 참고하셔서 아니면 다른 사람들 참고하셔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지금까지 팬텀이었고요. 어, 여기 다쳤어. 지금, 어, 나중에 영상 또 올릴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